아니 뭐 훈앤 리치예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아, 응? 내가 진짜 부자였으면은 맵기 치킨 시켜 먹고, 예? 피자 막, 응? 피자 스쿨 안 먹고 도미노스 시켜 먹고, 응? 하루 세끼 햄버거 버거킹으로 다가 시켜 먹고 그렇죠. 저 하루 세끼 라면도 먹을 때도 있습니다. 응? 제가 부자라뇨. 부자였으면 좋겠다. 사펑이 약간 하드 캐리 했네요, 그거. 저 오히려 약간 존버했거든요? 가격 내려갈 줄 알고? 난 그 당시 가격도 마음에 안 들었어, 그때 글카가. 그래서 존버를 했다? <laughs> 패망. 응? 진짜 개 망해가지고 아 후회되더라고요, 존버한 거. 그냥 일찍 좀 살걸. 괜히 막 존버한다고 깝치지 말고 살걸. 라고 할 때 살걸. 진짜로. 어? 튕겼었나요, 님들? 미안합니다. 근데 오히려 90 구매하게 돼가지고 이제 90 제가 써봤자 솔직히 다 활용 못하거든요, 이거? 나한테 너무 오버스펙이야, 90이. 그래도 뭐 그냥 살거 동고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싶어갖고 만족하고 있긴 합니다. 불만족은 아니에요. 그래서 너무 돈이 많이 깨지긴 했지만 불만족스럽진 않더라고요. 개나이스. 까비.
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, 어? 아니 후원해주신 분께 너무 감사드려서 막, 응? 뭐 좀 보여드리고 싶네 자꾸. 아니 뭐 괜히 가만히 못 있겠어. 뭐 약간 가만히 있으면 너무 미안해 내가. 아니 약간 나 어떻게 하냐? <laughs> 감사합니다 진짜로. 아 너무 고맙습니다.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. 솔직히 10,000원이라고 예상하고 있었거든요? <laughs> 근데 진짜 놀랐어. 와 진짜 눈이 떡 벌어지더라 금액 보니까. 감사합니다 진짜. 대천신님 반갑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얼케 말하고요? 그건 좀 곤란. <laughs> 제가 몸이 좀 아파가지고 절대 그분께서 방송에 좀 자주 켰다 그런 이유가 아니에요. 절대 제가 오늘 방송 키려 했는데 갑자기 알림이 울려가지고 방송에 안 켰다? 그렇지 않습니다. 응? 말도 안 되는 소리. 어림도 없지. 제가 어디 감히 여러분 냅두고서, 예? 몰래 막 솔랭하고, 응? 방송 안 키고 막 혼자 게임처하고 그럴 상황 보이나요, 님들? <laughs> 아니, 아닌 거 알잖아요.
처치했습니다.
까불고 있어, 이씨. 오, 미안, 미안. 오, 오, 오. 응? 집에 갈 거면 그냥 곱게 가지. 어디, 미안해요. 응? 어디, 어르신이 앞에, 어르신? 아무튼, 어? 어디 감히 눈에 띄어. 죽을라고, 이씨. 확시 그냥. <laughs> 아니, 뭔 소리예요. 아니라니까요. 응? 아이, 다시 또, 짓궂죠. 아이, 참. 너무 짓궂다, 야. 저는 절대, 얘들아?
아군이
나 그거 못 살려주겠다. 응, 저것도 에바였어. 미드밈.
그냥 빼면 안 될까? 내 소원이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지가지 하네. 어? 딱 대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1+1? 그건 좀 아닌 듯한. 아, 기발 버렸습니다. 저 감정 가다가 승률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다시 기발 가봤거든요? 너무 별로라서 이제 안 가요. 그냥 감정 고정으로 들고 있습니다, 이제는. 아, 저 카사딘 못하겠어요, 진짜로. 또 이렇게 말하면 뭐 또 찡찡댄다 하겠지만, 나 진짜 못하겠어, 이제 진짜. 나 지쳤어, 카사딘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너무 지나쳤어, 진짜로. 아, 이제 못하겠어, 진짜. 너무 심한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좀 연구하는 것도 되게 지쳐가지고 그냥 적당히 쓰려고요. 더블 킬. 이런 말 하면 약간 좀 오만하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내 생각은 그래. 진짜 나만큼 카사딘 연구한 사람 없을걸? 진짜로? 저 진짜 룬 다 들어보고 템 다 가보고 템트리 다 가본 다음에 템수도 다 바꿔보고 이 신발들 종류별로 다 알아본 다음에 별의별 대쇼를 다 했는데 얻어낸 도출해낸 결론, 카사딘은 구리다. 이거 하는 애는 무지성이다. 대가리가 깨지지 않은 이상은 얘 안 쓴다. 이런 결론이 나와버려가지고.
당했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고릴라님. 오랜만이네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이게 허무하게 죽냐 너? 생긴 거 어디 보스몹처럼 생겨가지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는 거는 그냥 어? 우연히 맞아 쏜 물총에 맞아서 뒤지네? <laughs> 너무 좀 품이 없는걸? 한 칸만? 한 칸 캐면 또 두 칸 욕심 나거든요. 두 칸 캐면 또 세 칸 욕심 나는데? 지키러 왔다. 도망가죠. 길뽕이요? 아, 진짜 카사딘 잘하고 싶어요, 님들. 진짜 잘하고 싶고 별의 별거 다 봤거든, 진짜로. 잘하는 사람 플레이 다 보고 다 해봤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얻어낸 결론이 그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는 구려. <laughs> 얘는 내가 볼 때 쓰라고 만든 챔피언이 아닌 것 같아.
적을
아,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막타스 개잘 먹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맛있죠? 아, 저 영겁 너무 그리워요, 진짜로. 맞아요, 영겁 진짜 그립습니다. 힐챔들만 있으니까 좋아 보인다고요? 근데 이 판은 제가 워낙 잘 커가지고 솔직히 이렇게 잘 크면은 어떤 챔피언 들고 와도 좋아요. 응? 뭐 5kill 카사딘이나 좀 좋아 보일 수도 있긴 한데 막말로 뭐 5kill 비에고, 응? 5kill 카이사, 5kill <laughs> 그레이브즈, 어? 얘보다 훨씬 좋거든요. 그래서 이 판을 보고서 막 좋다, 응? 뭐 어쨌다 하는 거는 좀 모순이긴 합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왜 트페가 궁이 타면 항상 뭐가 죽냐? 상대편이 그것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냐 너네?
포탑 방패 소멸됩니다.
좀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? 가자 카이사야!
제압되었습니다.
Showtime? 한 입만.
야, 왜 안 쫓아? 이리 들어온 것 같은데, 왜? 여기 어디 있어? 내가 볼 때. 냄새 났어. 여기다. 아니, 말고. 아니, 어디 갔냐? 아씨. 아쉽네. <laughs> 그런 건 내 인중 냄새였고. 인중 냄새가, 근데 인중이 원래 냄새가 나나요? 난 내 냄새라서 이게 안 나는 건가? 인중 냄새가? 원래 인중 냄새 나요, 님들? 나 다른 사람 인중 냄새 안 맡아봤어, 한 번도 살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뭐함? 야. 어. 아, 그치. 안 맡아보는 게 정상이죠? 그래, 난 정상이야. 어, 나이스. 도와줄게. 반척하면서? 헛!
전장의 지배자.
아, 자동 공격은 안 써요. 날숨 냄새가 인중에 배긴다고? 아니, 근데 숨에 냄새가 있어요? 해로 하는 건데?
학살 중 전장의 화신.
나 유튜브에 올려야지. 유하. 아, 예. 제가 절대 게을러가지고 유튜브 활동 안 한 게 아니고요. 그동안 올릴 게 안 나와서 못 올렸었는데 이렇게 또 올리게 되네요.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이 영상을 무삭제, <laughs> 무편집으로 생 통짜본으로 올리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, 유튜브 여러분들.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컷. 누구 주지? 니달리 좀 잘하더라.